우물아 솟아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민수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물은 그냥 우리 문화권에 있는 우물의 개념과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물이 흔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음, 뭐 돈을 물쓰듯 한다, 이렇게 돈을 막, 막 헤프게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외국의 유럽이나 미국 쪽으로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아, 음료수 콜라 값보다 생수값이 더 비싸요. <laughs> 생수값이 훨씬 더 비쌉니다. 제가 얼, 얼마 전에 어, 이십사 시 편의점에 들어갔더니 생수를 하나 살라고 봤더니 원 플러스 원으로 팔더라고요. 근데 오백 원인가 밖에 안 해. 근데 저희가 유럽에 연수 가가지고 아침에 딱 그 버스에 타면 그 버스에 그 생수, 생수를 몇 박스 올려놔요. 그러면 이제 뭐 목마르니까 하나씩 빼서 마시거든요. 그 나중에 이걸 결산을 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결산이 되는 거예요. 한 일주일 넘어, 한 열흘 넘게 생수를 계속 차에서 사 먹었더니 우리는 그냥 주는 건 줄 알았어요. 여행사에서. 그랬더니 그게요, 운전수가 파는 거였어. <laughs> 우리 왕창 바가지 썼습니다. <laughs> 그런 적이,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우물물은 예, 생업에 없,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예, 본래 유목민들이잖아요. 본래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유목민이에요. 유목민은 자기들 물뿐만 아니라 아, 이 짐승들, 가축들까지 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우물물, 우물물은 이 이스라엘 민족 유대인들에게 생명과 같은 존재예요. 근데 이제 창세기에서부터 보면은 이 우물물에 대해서 쭉 나와요. 쭉 나오는데, 에, 맨 처음에 이제 아브라함이 목축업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할 때 우물을 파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삭이 아버지 때 팠던 우물을 다시 파요. 왜냐하면 거기를 다른 사람들이 다 메꿔 놔서 그 주변에, 주변에 있는 나라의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너무 잘 사니까 그걸 시기해가지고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확 메꿔 놔버린 거예요. 그걸 이삭이 다 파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삭이 우물을 파면 또 쫓아와가지고 자꾸 막 싸움이 나고 그랄 사람과 싸움이 나고 막 이래가지고 또 그 사람들이 메꾸고 또 열고 또 그랬고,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브엘세바에 이르러서는 거기서 다툼이 멈췄어요.
근데 이삭도 우물을 팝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건 그 다음에 이삭의 아들 야곱이 도망갔다가 어, 라헬이라는 아가씨를 어디서 만나냐면 우물가에서 만나. 그래서 옛날에 우리 노래도 있잖아요. <laughs> 그 뭐 처음에 어떻게 나가죠? 야, 맞아. 어떻게 그런 건 안 잊어먹나 몰라. 성경 말씀 자꾸 잊어먹는데 앵두나무 우물가에 동네 처녀 바람났네. 뭐 그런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laughs> 또 뭐 타령은 뭐 신고산이 우르르르 화물차 떠나는 소리에 뭐 그런 그 울산 그네기가 뭐 그, 뭐, 뭐, 뭐 나그네 보찜을 쌌더라 뭐 그런 노래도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제 우물관이 사람들이 다른 거예요. 거기서 우물 물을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 이제 돌, 큰 돌멩이 넓, 넓은 돌멩이로 물을 우물문을 닫았다가 열었다 하는 거죠. 그 이제 양떼가 다 모여야 문을 여는 거예요. 그렇게 중요했던 거예요, 이 우물물이. 또 모세도 여러분이 우물물 앞에서 있다가 그 모세 와이프를 만나는 거 아닙니까? 그 여러분 진짜 좋은 사람을 만나려거든 우물가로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우물가, 요즘 우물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디 가야 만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을. 자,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가장 많이 시험에 들었습니까? 오자마자 먹을 물이 없는 거예요. 먹으려고 보니까 쓴물이라 식용수, 식용 음료는 쓸 수가 없어요. 그게 마라의 쓴물이에요. 마라의 쓴물. 마라의 쓴물. 그 므리바에서는 또 다퉜어. 이스라엘 백성과 이 막 다투고 거기서 모세가 반석을 향하여 명령만 하라고 그랬는데 반석을 두들겨 팼어. 근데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에 보면 그 반석은 누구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때리면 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맞아야 되는 분이지 우리가 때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그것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격이 상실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광야 가운데서 계속 따르는 우물, 따르는 반석, 거기서부터 생수를 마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거예요. 이거 참 신비 중에 신비죠. 놀라운 은혜 중에 은혜죠. 이건 단순히 광야에 따르는 반석, 뭐 반석만, 거기 반석만 있으면 거기서 막 물 나오고 그랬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이스라엘의 생명이 되시는 이가 반석이시라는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지금 이제 계속 이스라엘이 삼십팔 년째 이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년에 걸쳐서 시내산 거쳐서 출애굽해가지고 홍해바다 건너가지고 광야 생활 들어와서 시내산 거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데 일 년 팔 개월 걸렸어요. 나머지 이 삼십팔 년을 광야에서 뺑뺑 돌다가 다 죽은 거예요. 근데 지금 마지막 다다른 것이 이제 우리가 마지막 보는 비스가산 꼭대기라고 표현됐는데 여기서 모세가 죽습니다.
요 앞에가 이제 요단강 쳐다보고 모세가 저 요단 뜰을 바라보면서 죽었어요. 신명기 마지막 장 말씀에 보면은 모세는 백이십 세인데 눈이 흐려지지 않고 기력이 쇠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죽은 거예요. 갑자기. 우리들 이렇게 갑자기 죽읍시다. 기력이 쇠해지지 않고 그냥 생생할 때, 그 젊었을 때 죽었다라는 거예요. 모세는 더 살 수도 있는데 죽은 거예요. 하나님이 데려가신 거예요. 그 다음 사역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면서 하나님 모세를 그냥 강제로 데려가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이제 이게 이제 엘림의 열두 물, 열두 샘이 나오고 광야의 반석이 나오고 오늘 드디어 이스라엘 사역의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이 되는 시점에서 우물을 판 거예요. 근데 이 우물을 누가 팠습니까? 예. 태희가 팠나? 누가 팠을까? 자, 보세요. 거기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누가 팠다고 그랬어요? 십팔 절에 이 우물은, 아, 여러분들, 예, 이십일 장 십팔 절에 뭐라고 나왔어요? 이, 이 우물은 누가 팠어요? 지휘관들이 팠고 또 누가 팠어요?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라 하였더라. 누가 팠다고요? 지도자들이 판 거예요. 귀인들이 판 거예요. 백성들 중에서 아주 존귀한 사람들이 자기네 규와 지팡이, 규는 임금의 규, 뭐 지휘, 지휘관과 같은 거예요. 그, 예, 검과 어떤 장군에게는 검을 주죠. 장군검 그래가지고 동양 문화권에서는 그런데 서양 문화권에서는 이 지도자들이 지팡이를 하나씩 들고 있었어요. 열두, 열두 지파의 각 지파장들이 지팡이를 하나씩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 같이 공부할 때 어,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열두 지파 사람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네들 지팡이 다 가져와라. 아론의 지팡이도 가져와라. 그래서 언약궤 속에다 넣어두잖아요. 그 이튿날 되니까 어때요? 아론의 지팡이에는 살구나무가 나고 꽃도 피고 열매도 맺은 거예요. 여러분, 하룻밤 사이에 그 죽었던 나무에서, 살구나무에서 가지가 나오고 세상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게 하룻밤 사이에 있을 수 있습니까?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다라는 걸 이렇게 표시를 해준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의 삶을 다 마칠 때쯤 되니까 이제서야 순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서야 샘을 파는 거예요. 본래 조상들이 팠던 샘을 이제서야 파는 거예요. 참 안타깝죠. 미리 팠으면 얼마나 좋아? 그렇죠? 근데 이제서야 눈이 트여서 이걸 팔게, 팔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지도자들은 모세를 가장 많이 반대하고 모세의 대척점에 섰던 사람들이 이 열두 지파의 지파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르는 백성들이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신기하죠? 여러분, 모세에게 가장 많이 엉기고 대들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다 똑똑한 사람들, 열두 지파 사람들. 그리고 또 모세도 레위 지파고 아론도 레위 지파, 레위 지파 사람이었는데 모세에게 뭐 하나님이 뭐 너한테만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덤벼든 사람이 모세 누나 미리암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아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니야. <laughs> 누나들 미리 아는 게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대드는 거예요. 덤비고. 그리고 또 레위 자손들 중에 고핫 자손이 향로를 들고 하나님 우리에게도 말씀하신다. 우리도 하나님 음성 듣는다. 그러니까 모세 너 너무 설레발 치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오늘 지금 오늘날 실로 얘기하면. 근데 이 사람들은 뭐 땅이 갈라져서 죽기도 하고 막, 대, 막 그런 일을 다 겪고 나서 또 이제 불뱀에 물렸다가 놋뱀 들어서 쳐다보고 살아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이십일 장 처음에 서두가 이제 어, 뱀을 쳐다보면 살아나는 역사였죠. 근데 이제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우물을 파는 거예요. 우물을 파요. 예, 우물을 파는 거예요. 삽, 본래, 본래 여러분 우물은 삽으로 파야지 곡괭이로 파고. 그럼 맞죠? 그쵸? 언제 지팡이로 우물을 파냐? <laughs> 세월이야 이거. 지팡이 이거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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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파 이거 지팡이가 지팡이 가지고. 참 한심한 것 같죠. 근데 귀인들과 지도자들이 지팡이와 자기 규를 써가지고 그 우물을 팠는데 우물이 터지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단순히 우리 보고 가가지고 지팡이 가지고 우물 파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 제 얘기는 지팡이 가지고 우물 파면 물 안 나와. <laughs> 이거 막 뚫어가지고 한 이십, 이백, 이십, 이십 미터, 사십 미터 들어가야 지하수가 나와요. 예. 저기도 지하수가 많이 말랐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이 사람들이요, 자기들의 지팡이와 규를 가지고 우물을 팠는데 거기서 물이 솟아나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십칠 절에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어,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그 찬양할 때 우물물아 솟아나라 그 찬양 부를 때 찬양의 가사가 실은 이 말씀하고 그 내용의 그 핵심이 어디냐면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제는요, 이 생수의 우물이 우리 속에서 흘러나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가나안 땅을 앞에 두면서 모든 훈련을 마치면서 이게 말도 안 되는 지팡이와 규로 어떻게 우물을 파냐고. 근데 팔려고 하니까 우물이 터진 거예요. 여러분 참, 여러분 이 말씀이 제가 오늘 이 말씀 준비하면서 가장 오랫동안 묵상한 시간이 바로 요것에 대한 가장 큰 긴 묵상이었어요. 도대체 왜 하나님은 삽으로 안 파괴하고 이 사람들의 지팡이와 규로 이걸 파괴했나? 왜냐하면 그 지도자들의 상징이에요. 그 지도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위임받은 권세, 권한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헌신하게 하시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헌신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지도자들이 헌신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내가 최대한 헌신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내가 최대한 헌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직장을 맡겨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직분을 주셨다. 그럼 그 직분을 가지고 여러분 뭘 해야 된다고요? 우물을 파야 되는 거예요. 목사는 이 목회자의 직분을 가지고 우물을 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사면 집사의 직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물을 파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물이 솟아난다 이거예요. 그럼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집, 우리, 우리는 지팡이도 없는데 아직 그 우리 이남주 집사님도 그리고 또 우리 문기란 집사님도 참 놀랍게 신기해. 우리 문기란 집사님, 이야, 구십이 넘으셨는데 지팡이를 안 짚고 다니셔요. <laughs> 이게 참 여러분도 오래 사시면 이런 건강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정말 우리 저는 우리 문 집사님 뵐 때마다 참 진짜 하나님의 건강의 복이 저렇게 누리며 살 수도 있으시구나. 참 이런 생각 많이 듭니다. 근데 우리, 우리의 지팡이를 우리가 어떻게 물을 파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성, 관건이죠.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가진 존귀함의 무게를 갖고 헌신한 것. 이게 바로 이 지도자들과 귀인들이 자기의 지팡이와 이 규를 가지고 우물을 판 거예요. 하나님 그들에게 열두 지파의 각각 지도자로, 그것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부요와 존귀함을 더하여 주신 거예요. 그 주변에 부유한 사람, 여기 귀인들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귀족들이죠, 뭐 왕족들, 이런 사람들, 아주 잘 나가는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돈을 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셨으면요, 그 존귀한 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게 바로 우리에게 주신 그걸로 지팡이로 우물을 파는 거예요. 사람들이 높아지면 하나님을 잊어먹는다. 그렇죠.
여러분 좀 잘 되면 내가 잘해서 뭐 내가 판단을 잘해서 잘 된 건 줄 알아. 근데 여러분, 우리의 지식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판단력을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판단한 거지. 그 내가 똑똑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잘 판단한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는 잘 되면은 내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안 되면 주여 왜 이렇게 저를 시험하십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가 파야 되는 거예요. 우물을 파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어떻게 파냐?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첫째, 생수의 근원이 누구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터진 우물물이 누구냐 이거예요. 이 터진 우물물이 누구에서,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신 거죠. 자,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우물가의 여인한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십사. 신약성경 백사십칠 페이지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뭐하도록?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안에서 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뭘로 파야 돼요? <laughs> 우리에게 주신 지팡이로 파는 거예요. 내게 주신 환경 속에서, 내게 주신 하루라는 일과 속에서 내가 기도로 파는 거예요. 헌신으로 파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함으로 파내려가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자신의 지팡이를 갖고 모세를 대적할 때는 우물물이 안 터졌어요. 근데 이들이 자신의 지팡이를 가지고 우물물을 파기 시작하자 우물물이 솟아나기 시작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루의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우리에게 주신 지팡이로 우물을 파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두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께 가면 그분 우리에게 생수의 샘물이 되셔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면 참 너무너무 쉬워요. 내가 주는 물은 어디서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뭐가 된다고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샘물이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샘물은요, 솟아나는다는 거예요. 이거 활천이라는 거, 활천. 살아있는 물이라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 황구지천 같은 경우에는 흘러가는 물입니다. 흘러가는 물이에요. 그냥 쭉 흘러가는 거예요. 위에서 물이, 물이 흘러오기 때문에 이 천을 따라서 흘러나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강, 한강의 그, 어, 근원지를 쭉 찾아가 보면 저 오대산에 있는 무슨 샘이 나온대요. 그 신기하죠? 저 강원도 오대산에 있는 샘이 한강의 본래 줄기라는 거예요. 거기서 흘러나오는 샘물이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내와 내가 만나가지고 여러 샘물들이 만나서 산골짜기에 큰 물이 되고 여러 산골짜기에 물이 다 모여가지고 한강이 된 거예요. 여러 강이 모여가지고 또 뭐가 돼요? 바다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물의 근원은 바다가 아닌 거예요. 물의 근원이 어디예요? 샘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에서도 보면, 에스겔 사십칠 장 말씀에서도 보면 성전에서 물이 스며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생수거든요. 성전에서 싹 스며나오는 물이 쭉 가서 일천척을 측량하니까 발목까지 찰 정도로 물이 많아졌어. 또다시 일천척을 측량하니까 무릎까지 차네. 그 다음에 또 일천척을 측량하니까 허리까지 차. 그 다음에 또 일천척을 측량하니까 사람이 헤엄칠 수 없는 큰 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물의 근원이 어디예요? 이 큰 물이 물의 근원이 아니라 성전에서 나오던 스며나오는 물이 물의 근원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에게서 흘러나오는 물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참 이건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요한복음 칠 장으로 넘어갑시다. 사 장 공부했으니까 요한복음 칠 장. 우리가 이 물을 파는, 이 우물물이 우리 속에서 샘솟도록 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삼 장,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어떻게 마셔요? 나를 믿는 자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에게 가서 생수를 마시는 방법이 뭐냐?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성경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어디서요? 그 배에서 뭐가 흘러나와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근데 이 배에서 어떻게 생수의 강이 오냐? 그러면 점점 배를, 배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냐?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배는 인격의 중심이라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뭐 인격이 많이 나오셨네요. 그러잖아요. <laughs> 배가 많이 나오면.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사람의 중심이 어디냐면 배라고 보는 거예요. 배. 네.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말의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우리 인격의 중심, 우리 인생의 한 복판에서 살맛나게 하는 생수가 터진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강처럼 흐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까 강처럼 흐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에서 이게 솟아나는 거예요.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요. 예수님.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성령의 강력한 생수의 강 같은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시작되냐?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요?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니라. 제자들도 예수님 따라다니는데 아직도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고 그들의 삶을 인도하지 못했어요. 자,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말씀대로, 이 말씀대로 내가 가진 규와 지팡이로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주의 종과 함께 방법은 믿음을 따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은 여러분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러잖아요. 백 가지 문제에 대한 해답은 뭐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예수님께 기도해. 여러분이 한번 저한테 뭘 물어보세요. 제가 대답을 해드릴게요. 뭐, 뭐 물어보세요. 어디 아프세요? 응. 어, 예수님 믿어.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 너의 치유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 예수님만이 너를 온전히 고칠 수 있어. 시집을 가야 되는데. 예수님께 기도해. 가장 좋은 신랑을 주실 거야. 또 여러분도 뭐 또 물어보세요. 이마수 집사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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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한테 물어보세요. 물어보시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예수님의 피가 이 집사님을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인생의 모든 해답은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뭐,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얼마나 다양한 질문들이 우리 삶 속에 많은데, 아이, 자녀 문제도요? 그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너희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무엇이든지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듣고 시행하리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내 이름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그 일을 이루시리라 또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방법은 믿음으로, 믿음의 지팡이를 갖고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삶에서 맨 처음에는 뭐가 터진다고요? 샘물이 터져. 샘물이 점점 커져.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강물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아휴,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게 이 쬐끄만 것이, 이 조그만 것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우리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참 여러분, 처음 이제 저기 우리가 욥기 읽다 보면 그 말씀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가게에 가면 딱 걸려있는 말씀이 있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참 좋아하시죠? 어? 참 좋죠? 저도 참 좋아요. 근데 그 말씀이 진짜 맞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시작하잖아요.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한 사람의 시작이 나중에 큰 겨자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거할 만한 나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룩 한 덩이가, 작은 누룩 한 덩이가 밀가루 속에 들어가면 온 밀가루를 부풀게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나는 약해요. 그렇지만 약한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면 사탄도 벌벌 떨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이 현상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믿음은 실상. 그렇지. 내가 믿음으로 바라, 무엇을 바라면 뭐가 나타난다고요? 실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실상이 나타나면 믿으려고 그래요. 그건 믿음이 아닌 거예요. 성경에서 얘기하는 믿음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믿기 때문에 실상이 나타나는 게 성경이 얘기하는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없으니까 믿을 게 없다 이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으니까 믿을만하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해봅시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믿을만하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시작할 만하다. 아무것도 없으니까 기도할 만하다. 할렐루야. 이것으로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것으로 우리가 일어나는 거예요.